안녕하세요. 중고트럭 매매상사 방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파레트 열 장 적재가 가능한 타타대우 사 톤 더쎈 윙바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신차급 매물입니다. 이제 차량 한 바퀴 돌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차량 외관, 신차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적재함 길이는 오 미터 팔십이며 파레트 열 장까지 작업이 가능한 적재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윙 날개가 휘거나 실린더 쪽 누유 없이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적재함 내부도 사용감이 거의 없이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윙 작동 시 일정한 속도로 끊기는 부분 없이 아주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출고된 지 일 년밖에 안 지난 차여서 하부 상태 또한 부식 없이 아주 깔끔하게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본 소모품인 타이어 잔존 트레드 넉넉하게 남아있는 좋은 타이어입니다. 차량 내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유로운 실내 공간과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또 제트에프 오토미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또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선명합니다.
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센터 fascia 승용차처럼 아주 깔끔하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실주행거리 오만 칠백 킬로미터, 일 년밖에 주행을 안 한 차로 신차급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타타대우 더쎈 트럭입니다. 이상으로 차량 소개를 마치며 이 차량에 관심이 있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문의 바랍니다.